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무당을 찾아간 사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그에게 침묵하시자 신접한 여인 무당을 찾아갑니다. 팔 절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하니. 사울이 변장하여 밤에 갔다는 것은 떳떳지 못한 행보임을 말해줍니다. 바로 얼마 전에 신접한 자들을 추방했던 그였고 바로 직전에 하나님께 물었던 그였습니다. 무당은 신접을 주저하나 사울은 황당하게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접을 강요합니다. 구 절 여인이 이르되 네가 사울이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어찌하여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십 절 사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이 일로는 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사울은 죽은 사무엘을 불러올리라 하고 무당은 신접 중에 사울 왕을 알아차리고 두려워합니다. 십일 절 여인이 이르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올리랴 하니 사울이 이르되 사무엘을 불러올리려 하는지라. 십이 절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로 외치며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이처럼 여인에게 한 영이 내릴 때에 사울은 그 영을 사무엘로 여기고 그에게 절합니다. 십삼 절 왕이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하는지라. 십사 절 사울이 이르되 그의 모양이 어떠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그가 겉옷을 입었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니라. 여러분, 신접한 여인이 불러낸 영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사울은 사무엘로 여겼으나 성경은 결코 그가 사무엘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무엘은 이미 천국에 가고 없습니다. 또 그 영이 사무엘이라면 아래에서가 아닌 위에서 내려왔을 것입니다. 사울은 여기서도 속고 있는 것입니다. 귀한 여러분, 행여 남몰래 점집을 출입합니까? 이는 그에게 하나님이 침묵하셨고 더러운 영과 접촉되었고 아무 영에게나 머리를 굴복했다는 증거입니다. 삶이 결코 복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복되어지려면 여기저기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먼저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서의 장벽들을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더 이상 물을 것도 없고 더 이상 방황할 이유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확실한 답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성경이 그것이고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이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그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